야, 이거 봐봐. Welcome to the Hunt First Edition. Hunt? The Hunt? First? 나중에 Second도 하나 봐.
뭐지? 이야.
Enter the portals to collect a token badge in each experience. Use the token to unlock exclusive items. Happy hunting! This is only the beginning. The Hunt 첫 번째 editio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Edition이 뭐지?
뭔가 그 뭐라 해야 되냐?
하여튼 First Editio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포탈에 들어가서 토큰 배지를 얻으세요. 토큰 배지를 각 게임에서 얻어와 한정 아이템을 얻으세요. 즐거운 헌팅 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니까 말이죠. 오케이. 한번 가볼까? 와.
에디션을 대충 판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게임 종류만 잠깐 훑어볼까요, 같이? 서바이벌, The Floor is Lava, RB 배틀. 뭐야 이거? RB 배틀은 왜 이렇게 했어?
어? 아, 씨발.
RB 배틀이 너무 좋으셔도 그렇게 바로 참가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
배틀 저거 안 해봤어.
뭐더라, 외국 유튜버도 그 겨루는 거였나 그럴 텐데. 총격전, 그다음에 웨폰 파이팅 시뮬레이터, 엘리멘탈 파워,
엘리멘트 아, 나 이거 해봤던 것 같아.
펑키 프라이데이, 리듬 게임.
이러네. 로나퐁이.
오비벗 유어 온 바이크 이거 어제 많이 봤는데?
몇 번 해봤던 것 같아.
저번에 파티도 있고 프로젝트 스매시.
파티로는 안 했던 것 같은데.
그런가요? 아, 이건 뭐야? 라이브토피아는 뭐야?
유토피아다.
슬랩 전투.
슬랩 배틀, 아, 싸다구.
아, 그게 다 레드클리프 시티.
깨들 롤플레잉. 아, RP를 왜 하는?
SCP.
SCP 이러네.
검을 뽑아라.
피기.
피기. 아, 이건 좀 이게 근데 공포 게임이라 문제네.
졸라 우려먹네.
더 미믹.
미미.
이야. 아스널.
아스널.
좋지. 로얄 하이. 그 다음에 블레이드 볼.
블레이볼 해봤던 것 같아.
타워 디펜스 시뮬레이터.
타디시, 아, 미쳤다. 꼭 있어야지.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 로블록스 드라마는 뭐야?
아, 나 요거 많이 해봤어.
스턴트 시뮬레이터. 레스토랑 타이쿤.
레스토랑은 안 해봤어.
재밌죠 이거?
풋볼
울티메이트 풋볼. 크리처스 온 뭐야 이건? 살인자 보안관 결투. 머신 타이쿤 이거 재밌어요.
안 해봤어.
가장 강한 전장. 트와일라이트 데이케어. 머슬 레전드 이건 뭐야? 럼버 타이쿤.
아, 미쳤다.
이야. 헬로키티 카페. 메트로 라이프. 치과 회사래요. 이야, 저기 가서 이빨 적출해야 되나 보다. 나무꾼 시뮬레이터.
짝퉁.
Need more friends. 친구가 필요하대요.
슬프네.
그린빌.
야, 저 뒤에 차 저거 아니냐?
뭐였지?
우리 그 루이너 2000 <laughs>
<laughs>
신도 라이프
신도 라이프? 언데드 디펜스 타이쿤은 뭐야?
디펜스라
와일드 홀스 아이슬랜드.
아일랜드
월드 제로.
스노우보드 오비. 이건 재밌어 보인다.
오비.
쓰나미, 아, 이거 해봤는데 재밌어요.
쓰나미.
더 스페 이건 그냥 그림 그리는 거잖아요.
오!
뭐지?
나 요거 많이 해봤지.
아.
암 걸리겠네.
야, 이게 왜 마이 레스토랑. Wolf or Other. 아, 이거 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우.
서바이브 더 킬러.
킬러.
전투전사. 이야, 참 직관적인 이름이네요. 닌자 전설. 클럽 로블록스. 워리어 캐치. 이머전시 함부르크. 아, 이거 독일 배경으로 RP 하는 거예요. 펫 시뮬레이터 9. 아, 던전 퀘스트. 이거 RPG 게임. 그다음에 카크러시.
오, 야, 미친.
아, 이건 괜찮다.
카크로치 나 좋아하는데.
콜렉트 RP. 아, 뭐야 이건. 더 드라이브 월드 드리프팅 레이싱.
아, 드리프트 좀.
프루트 배틀그라운드. 이건 데스볼. 드라이빙 엠파이어 카 레이싱. 더 미믹 2. 아, 이거 아, 브레이크 민 2 이거구나. 브레이크 인 1 예전에 유명했었잖아요.
그랬나?
그 스토리 게임으로서. 드레스 투 임프레스. 드래곤 어드벤처.
도어즈 미친.
워즈.
야, 온다, 야, 귀신. 야, 빨리 와라.
오씨, 좋다. <laughs> 정예 멤버 모아서 해봐야겠다.
아, 그 지옥으로 들어가야 돼. 풋볼 퓨전 2. 이스케이프 러닝 헤드. 예전에 유명했었어요. 비상대처 시스템 리버티 카운티. 메가 맨션 타이쿤.
오,
스폰지밥 시뮬레이터. 토일렛 타워 디펜스. 아,
뭔 휴지로?
브로크헤븐.
이거 알지.
전쟁기계. 워머신.
진짜 머머신이네.
바이크 오브 헬. 자전거가 두 개나 있네요. 빅 페인트볼 2. 치즈 티 타워 디펜스.
그래서 졸라 많네.
카탈로그 아바타 생성.
아, 나 이거 자주 쓰는데 근데 이거는 뭐 어떤 식으로.
뭐 들어가서 아바타 만들어야 되나?
아이고,
슈퍼 리그 2.
나 만든 거 많은데.
설마 이거 추천해서 뜨는 걸로 아바타 뭐 찾아와라 이런 건 아니겠죠? 버리스 프라이스 런 오비. 아, 이건 재밌겠다. 오비면. 3008 하셔야 된다니까요.
몰라.
어디 보자. 애니메 디멘션스 시뮬레이터. 팔씨름 시뮬레이터. 데들리 디시전스. 올스타 타워 디펜. 아, 야, 이거 입양하세요.
아이씨, 나 이거 개싫어.
아이고.
아씨, 나 이거 이게 제일 하기 싫은데?
난 그래도 할만해요. 예전에 했어가지고.
아, 뭔 입양이야.
아스트로 레나이센스. 레전드 오브 스피드. 아, 이건 재밌지. 속도 올리는 거.
밀타.
밀리터리 타이쿤. 베리 에비뉴.
카 딜러십 타이쿤.
뭐 해봤었나? 아, 나 이거 하기 싫은데.
배드워즈. 근데 여기 왜 고전이 있죠?
오, 재밌겠다.
자연재해 서바이벌.
유성우?
뭐라고?
오!
어.
메테오! 거드 메테오! 엄마!
소드버스트. Please donate.
이거는 뭐 누구한테 돈에 받기 그런 거 미션인가?
에이 설마. 베이사이드 고등학교. 친구를 데려가세요. 팀워크 오비. The Hunt Strongman Simulator. Mega Hide and Seek.
이건 뭘까?
거기요? 아, 그거 왼쪽에 The Hunt First Edition 적혀있는 네모 책자 눌러보실래요? 아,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있어요. 여기 가운데가 게임 추천하는 곳이거든요? 어디 보자. 이건 관심 없고 My Restaurant. 근데 이거 보세요. 럼버 타이쿤 2.
오, 미친.
추천 게임에 럼버 타이쿤 2가 있어요.
추천 어떻게?
그러니까 저 그냥 로블록스 자체에서 추천해 주는 것 같더라고요.
와, 그지. 럼타를 해야지.
드래곤 어드벤처. 마이 헬로 키티. 자, 그러면 우리는 이왕이면 영광스러운 추천 계단 통해서 럼버 타이쿤으로 갑시다.
다 같이 럼타를 해야지. 오케이. 이 들어간다.